칠월 이십일일 부동산 뉴스. 서울시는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후보지 여덟 곳을 신규로 기존 스물세 곳을 일 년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 연장하며 투기 수요 유입을 차단했습니다. 종로 창신동 일대는 정비계획 변경안 통과로 사천오백사십이 가구 대단지 아파트로 탈바꿈하며 언덕지형 특성을 살린 다양한 주거 유형과 커뮤니티 시설이 도입됩니다. 반포 일대 신반포 십구 차, 이십오 차 등 네 개 아파트는 통합 재건축을 통해 육백이십구 가구 규모의 단지로 재탄생할 예정입니다. 육이칠 대책 시행 후 수도권 아파트 거래량, 거래가격, 전용 면적이 모두 큰 폭으로 줄었습니다. 강남 등 고가 대형 평형 거래가 특히 위축됐고 서울과 경기, 인천 전역에서 가격과 거래량의 동반 하락이 나타났습니다. 중저가 중소형 위주로 수요가 이동하며 거래 가능한 아파트의 조건 자체가 바뀐 것으로 분석됩니다. 정부와 국토부는 엘에이치의 비대한 권한과 수익 중심 구조를 근본적으로 개편하는 대대적 구조개혁을 예고했습니다. 공공성 강화를 위해 엘에이치가 싱가포르 모델처럼 직접 주택을 공급하는 방안이 거론되지만 재원과 역량 부채 등 현실적 한계와 효율성이 함께 논의되고 있습니다. 내부 비리, 전관예우 근절, 각기능 분리 등도 개혁 대상에 포함되며 엘에이치는 구체적인 정책 발표를 기다리는 중입니다.